사랑하는 마음 내게 있어도. 나태주. 사랑하는 마음 내게 있어도 사랑한다는 말 차마 건네지 못하고 삽니다. 사랑한다는 그 말 끝까지 감당할 수 없기 때문. 모진 마음 내게 있어도 모진 말 차마 하지 못하고 삽니다. 나도 모진 말 남들한테 들으면 오래오래 잊혀지지 않기 때문. 외롭고 슬픈 마음 내게 있어도 외롭고 슬프다는 말 차마 하지 못하고 삽니다. 외롭고 슬픈 말 남들한테 들으면 나도 덩달아 외롭고 슬퍼지기 때문. 사랑하는 마음을 아끼며 삽니다. 모진 마음을 달래며 삽니다. 될수록 외롭고 슬픈 마음을 숨기며 삽니다. 네, 나태주 시인은 이 시에서 사랑을 말하지 못하는 마음을 부족함이 아니라 배려와 책임으로 바라봅니다. 쉽게 내뱉지 않는 말들, 차마 하지 못해 마음속에 남겨둔 감정들 속에 우리는 서로를 다치지 않게 하려는 조용한 사랑을 품고 살아갑니다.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마음이 있고 숨겨두었기에 더 오래 따뜻한 감정도 있다는 것을 이 시인은 조심스럽게 일러줍니다. 오늘 말 대신 마음으로 서로를 안아줄 수 있다면 그 또한 충분한 사랑이지 않을까요?
그레이스 유의 낭독 서재였습니다.